다음날 아침에 힘들게 느껴지는 것은 전날 밤 11시까지 열심히 공부한 다음 밤에 영화나 드라마를 보거나 인터넷을 하다가 2시, 3시쯤에야 잠들기 때문이다. 그러면 낮에 열심히 했던 공부의 흐름이 뚝 끊기고 만다. 특히 신경이 날카로워진다. 그래서 잠도 잘 안 온다. 하루를 그렇게 힘들게 마치고 나서 밤에 풀어져 버리면 힘들게 보낸 하루가 너무 아깝다. 이렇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더 힘들어진다. 무서운 일이다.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무의식적인 습관이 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안 되는 것이다. 다른 세상에 다녀왔기 때문이다. 내가 살고 있는 세상보다 멋지고 쉬워 보이는 세상. 그렇기 때문에 현실이 더 고되게 느껴진다. 이쯤 되면 어제의 완벽한 하루는 우연이 되어버린다. 내가 그러면 그렇지 뭐. 어제는 운이 좋았던 거야. 어쩌다 보니 잘 된 거지. 이렇게 스스로를 평가해버린다. 직장인도 마찬가지이다. 아침 일찍 일어나 치열하게 열심히 일했는데 집에 돌아와서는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가 새벽에 1시, 2시에 잠이 든다. 그리고 다시 그 어려운 일을 시작한다. 열심히 일했던 모든 것들의 흐름이 뚝 끊기고 만다. 너무나 자연스럽게 다른 세상을 다녀오지만 행복하진 않다.
I guess you're back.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? All the messages I sent with no reply. It's like that. You're just gonna walk into my room. I hate how you assume. I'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, the sorrows in your brain. 'Cause I know you're on the run. I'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, your secrets to my grave. 'Cause you are the only one. 'Cause you